오늘은 강화군 길상면 온수리에 있는 어, 전원주택 단지 내에 있는 어, 토지 한 필지를 소개하고자 합니다. 어, 본 토지는 이 토지가 되겠고요. 이 토지는 어, 개발회사에서 어, 큰 토지를 사서 기반시설, 즉 상수도, 하수도 등을 바닥에 다 깔고 어, 도로를 포장하고 또 전기도 끌어들여서 언제든지 예, 전원주택을 지어서 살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해 가지고 어, 판매하는 토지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추가로 이렇게 뭐, 어, 집을 짓는데 비용이 들지 않는, 음, 그래서 아주 편리하고 어, 좋은 음, 그런 토지가 되겠습니다. 아, 주변에 이제 집들이 들어서고 있고 어, 주민들과도 어울려서 살 수 있는 아, 그런 아주 아담한 전원주택 마을이 형성되고 있습니다. 아, 본 토지는 보시는 바와 같이 음, 이곳이 삼랑산, 삼랑산성입니다. 그리고 이 밑에가 아, 저 전등사가 되겠고요. 여기가 온수 시내가 되겠습니다. 온수 시내에서 여기까지 약 오 분 거리 이내에 있습니다. 아, 차량으로, 차량으로 오 분 거리 이내에 있고요. 아, 그래서 생활권도 아주 좋다고 어, 보여집니다. 그리고 전망도 이렇게 시원스럽게 뚫려 있어서 어, 뭐 답답하지 않고 좋습니다. 그리고 향도 이쪽이 남향입니다. 그래서 어, 남향의 주택을 짓고 어, 살 수 있는 그런 좋은 토지가 되겠습니다. 주변은 이렇게 전원주택들이 이미 들어와 있어서 띄엄띄엄 들어와 있고요. 아주 전형적인 시골의 목가적인 풍경으로서 아름다운 그런 풍경이 주변에 연출되어 있습니다. 어, 여기도 집을 짓고 있고요. 여기도 이미 집이 지어져 있습니다. 아, 여기도 현재 주택이 신축되고 있고 벌써 여러 채가 아, 집이 들어서고 있습니다. 음, 도로도 굉장히 넓어서 어, 통행하기에 전혀 불편함이 없고요. 또 이렇게 축대도 높지 않아서 어, 굉장히 편안해 보입니다. 예, 많이 높고 한 곳은 전망은 좋겠지만은 굉장히 홍수가 나고 하면은 위험합니다. 아, 축대가 높고 산비탈에 위치하면은 그만큼 위험성이 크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런 토지가 아, 전원주택 생활하기는 아주 편안하고 좋은 토지가 되겠습니다. 이곳에 이렇게 집을 짓게 되면은 남향으로 집을 지어서 조망도 좋고 굉장히 좋은 조건의 토지가 되겠습니다.
매매 대상 토지는 바로 이 토지가 되겠습니다. 예, 토지 모양도 예쁘고 어, 정말 활용도가 높게 잘 에, 에, 조성이 된 그런 토지입니다. 이렇게 새로 개발된 토지라야 이렇게 모양도 이쁘게 나오고 방향도 어, 잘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아, 그리고 현재 에, 보시는 에, 이곳이 바로 도로고 또 여기도 도로입니다. 그래서 도로 코너에 위치한 토지로서 어, 어느 방향으로 어, 진출입을 하든지 진출입이 굉장히 용이할 수 있게 그렇게 토지가 구성이 되어 있어서 어, 더군다나 활용도가 높은 토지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아, 방향은 거의 남향에 가깝습니다. 약간 서향으로 조금 이렇게 경, 비틀어져 있는데 거의 남향에 가까운 남서향의 토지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현재 이 토지는 강화군 길상면 온수리에 위치한 토지고요. 온수 시내하고도 상당히 가깝습니다. 그리고 계획관리지역 토지고요. 현재 이 토지는 대지로 되어 있습니다. 아, 즉 현재 지목은 목장용지인데 목장용지는 곧 대지로고 대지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왜 이유는 뭐냐면요. 어, 이 토지 일반 뭐 농지나 아, 임야 같은 논밭이나 임야 이런 토지들은 어, 집을 짓기 위해서는 대지로 전환되는 어, 대지 전용비라는 게 있습니다. 그런데 에, 이 토지는 에, 목장용지 대지이기 때문에 대지 전용비가 아, 별도로 납부가 되지 않는 그런 토지가 되겠습니다. 아, 그리고 본 토지는 백삼십 평, 이 토지가 백삼십 평이고요. 도로, 즉 이 도로 부지가 열여섯 평이 있습니다. 그래서 합해서 백사십육 평의 토지가 되겠습니다. 계획관리지역이기 때문에 건폐율은 사십 퍼센트입니다. 건폐율 사십 퍼센트고 용적률은 백 퍼센트인 토지가 되겠습니다. 즉 이 땅에 백, 이 땅이 백 평이라고 가정했을 때 일 층에 사십 평을 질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이 층도 사십 평, 삼 층은 이십 평이 되겠죠. 백 퍼센트니까. 그래서 일 층 사십 평, 이 층 사십 평, 삼 층 이십 평까지 질 수 있는 아주 굉장히 좋은 토지가 되겠습니다. 이 토지는 현재 모든 토지들은 집을 짓기 위해서는 개발행위 허가라는 것을 받아야 됩니다. 그런데 이 토지는 이미 개발행위 허가를 다 받아서 이렇게 조성한 토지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농지 전용비가 별도로 들어가지 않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대지이기 때문에 별도로 전용비가 들어가지 않습니다.
만약에 이게 대지가 아니라면은, 어, 평당 약 십만 원 상회하는 그런 도지, 아, 금액이, 예, 세금으로 납부를 해야 집을 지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토지가 백삼십 평이라면은 천삼백만 원을 내야 이 토지에 건물을 지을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대지로 전환되는 비용이 이 금액이 들어간다는 걸 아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런 면에서 굉장히, 예, 큰 장점이 있는 토지가 되겠고요. 토목, 즉 석축과 상하수관 매설, 도로 포장이 다 완료된 토지입니다. 즉, 어, 집을 지을 수 있는 기반시설이 모두 된 토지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 도로 안에 상수도관, 하수도관이 다 매설이 되어 있고, 돼 있어서 언제든지 다 이렇게 상수도도 임해서 쓸 수가 있고, 정화조를 묶고 하수도관에 다 연결해서 하수물을 배출할 수 있는 그런 시-, 시스템이 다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도로에 전부 다 포장을 다 해서, 어, 불편함이 없게, 예, 잘 된 토지가 되겠고요. 이쪽에도 약간, 이쪽에도 약간, 예, 석축이 싸져 있습니다. 높지는 않습니다만은 이와 같이 석축도 싸고, 어, 대지도 토지도 이렇게 평편하게 평탄화 작업을 다 해서, 어, 거의 완전히 대지 상태로 만드는 그런 토지를, 토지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추가 이렇게 토목비용, 상하수관 매설, 또 뭐 이런 거, 도, 도로 포장, 석축 이런 비용들이 추가로 들어가지 않습니다. 그래서 집만 바로 지을 수, 집을 바로 지을 수 있는, 어, 상태의 토지라고 보면, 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비용들이 추가로 들어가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큰 장점이 되겠습니다. 전용비도 안 들어가고, 예, 이런 토목 비용도 전혀 안 들어가고 다 미리 완성된 토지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건축 신고 후에, 즉 집을 짓기 위해서는 도면을 그려야 되겠죠. 이렇게 도면을 설계사무소를 통해서 그려야 됩니다. 이 도면 그리는 비용만 들어가고 들어가서 건축 신고만 하면은 바로 집을 지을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상수도, 정화조, 전기 모두 가능합니다. 주변에 이미 전기가 들어와서 이렇게 주택이 전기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언제든지 전기도 인입해서 쓸 수가 있습니다. 또 근린생활 주택도 가능합니다. 무슨 말씀이냐면요, 오피스텔 개념의 그런 사무실 정도 비슷한 주택을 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짓게 되면은 주택수에는 포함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다주택, 다주택자, 주택이 많으신 분들한테는 이 근생주택으로 집을 지면은 주택수에 포함되지 않기 때문에 굉장히 큰 장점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또 농막형 주택도 가능합니다. 소형 주택으로 작게 지어서 주말 여가 생활이라든지 또 개인적으로 이렇게 예, 그런 요양이나 수양 생활을 할 수 있는 그런 주택으로도 가능하다는 말씀입니다. 여러 가지 장점이 많습니다. 이렇게 모든 비용들이 다 납부되고, 예, 모두가 모든 기반시설이 다 완료된 토지, 언제든지 집을 바로 지을 수 있는 토지, 그러면서도 방향도 좋고 여러 가지 예, 위치도 상당히 좋은 그런 토지이기 때문에 예, 강력히 추천합니다. 매매가는 일억 오천삼백만 원입니다. 예, 예, 금액도 괜찮습니다. 이렇게 모든 시설이 완료된 토지로서 어, 백십만 원이 채 안 되는 어, 그런 어, 토지입니다. 그래서 어, 평당이죠. 예, 굉장히 금액도 어, 아주 괜찮은 금액입니다. 아, 그리고 면적도 크지 않아서 적합하고, 그러면서도 계획관리지역이기 때문에 건폐율 사십 퍼센트, 용적률 백 퍼센트로서 어떤 주택도 지을 수가 있는 그런 토지가 되겠습니다. 예, 이게 계획관리지역이기 때문에 이 토지에 사십삼 평, 일 층에 사십삼 평을 지을 수가 있습니다. 이 층도 사십삼 평을 지을 수가 있습니다. 얼마든지 큰 집도 지을 수 있는 토지이기 때문에 아주 좋은 토지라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은행 융자는 매매가의 오십 퍼센트가 가능합니다. 언제든지 이 부분 참고해 주시고, 또 아래 전화번호로 전화 주시면은 은행 융자라든지 모든 것들을 다 알아보고 설명을 해드리고, 또 현장도 방문해서 토지도 자세히 보여드리고 어떻게 개발하고 집을 지을 것인지에 대한 그런 구상도 다 저희들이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언제든지 방문해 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